시원하게 많은
야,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그래도 워렌스판은 워렌스판이죠.
볼을 골라냅니다.
아무리 너프가 됐어도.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풀카운트 승부.
쳤습니다. 2루, 2루수. 2루수 아웃 뜹니다.
까비. 아쉽게 까비. 이제 위에 올 거예요. 아마도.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럴 땐 뒤로 쳐야겠다.
중견수 뜬 공 잡아냅니다.
S 말고.
아웃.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어이, 역시 이게 바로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배트 정말 잘 맞춰요.
박용텐 캡틴 택이죠. 여기 아래
쳤습니다.
병신.
중견수, 중견수. 수비 공을 안전.
멍청했다. 김은국
타자가 컨디션
좌타니까 하고 우타 양타 양 좌타 확인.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배트 정말 잘 맞춰요.
볼인데? 님 볼이었어요.
이대호 선수가 등장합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찬 모습이죠. 조선의 4번 타자로서 KBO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완벽하게 갈랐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2루 던지고
감독이 오늘 이 선수 칭찬 정말 많이 했거든요. 역시 기대에 부응합니다.
노린대가 정해져 있네.
타자가 컨디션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아, GR이구나.
원 스트라이크 원볼.
어쩐지 존나 잘하더라. 씨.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3루 쳤습니다. 볼 아웃 뜹니다. 1루수
오케이, 병살. 나이스 수비.
어려운 공에 스윙을 하고 맙니다. 스윙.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유격수 잡았.
이건 뭐지? 무실점 투. 와, 뭐야 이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파울입니다. 공이 매섭군요.
까비.
타자 삼진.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스윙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수비력 초월이 되는구나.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아, 이게 좀 아쉽다.
스트라이크 뜬 공
되게 위험한 투구였는데 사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김재현 잡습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러닝 트랩.
아웃.
이제 5초월보다는 저렇게 이제 하나만 이제 한다는 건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위치로 공이 날아갔습니다.
어?
안타입니다.
뭐야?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방금 뭐지?
아, 볼인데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린 데가 너무 정확하잖아. 맞나 이거? 볼이든 상관 안 하고 치겠다는 건데 이거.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이번 공은 구위로 타자를 압도했어요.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좋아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이거 친다.
원 스트라이크 투볼.
안 치네?
삼진, 삼진, 삼진 아웃.
그렇지!
저 공을 그냥 저렇게
여기서 이제 해줘야 돼, 정성훈이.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너무 아까운데?
아웃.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당겨야 돼.
쳤습니다.
이 당기라니까 그걸 밀어 제끼고 앉아있네.
2루, 2루수 쳤습니다. 2루수 1루 아웃입니다.
밀어야 돼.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이번 공 같이만 던지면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몸쪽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좋아요.
스트라이크.
그래서 한번 빼주고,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걸릴 리가 없는 공 한번 밑으로 쭉 빼주고,
볼. 빠졌네요. 볼입니다.
속을 리가 없는 공 여기서 체인지업을 한 방.
볼.
이러면 안타를 맞겠죠?
쳤습니다. 2루, 2루수, 2루수 1루 아웃입니다.
Good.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 괜찮아.
조심 조심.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몸쪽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 볼. 아, 파울입니다.
와, 저기는 무조건이구나. 볼 한 번 더 빼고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안타 맞을 생각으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그렇지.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어떤 스타일인지 확인. 2대5니까 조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당겨버리는 순간 이제 나는 미래가 없는겨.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그렇죠.
제발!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아유, 누가 봐도 세이브였다.
쳤습니다. 배트 중심에 맞은 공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제기랄.
홈런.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맞으면 안 되는 홈런을 맞아버렸네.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그렇지.
공끝이 살아있네요, 투수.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우익수가 잡아냅니다.
오늘 이 선수 몸이 가벼워요.
타구가 그냥 너무 쉽게 잡히는 곳으로 있는데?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원볼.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2루, 2루수, 2루수 아웃입니다. 아웃.
까비.
3루수 2루로 송구.
하지만 김재현이라면.
타자 배트에 정확히 맞춥니다.
그렇지!
멀리 가는 공 멀리 날아갑니다. 펜스를 훌쩍 넘겼습니다. 홈런, 홈런입니다.
아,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을 보니까 좋아 보이더라고요. 맞는 순간 저는 홈런인 줄 알았어요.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조졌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오, 다행이다. 씨.
볼입니다. 파울.
나이스 컷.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지금 공은 좀
갑자기 준다고?
아, 볼을 휘두르나요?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그렇지.
삼진을 잡아냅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다시 저쪽으로 인식을 줄 필요가 있어요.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하지만 위험하지만 역시 던져야 돼, 여기다가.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그렇지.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크.
체인지업을 이 사람한테 던지면 안 돼.
스트라이크 노볼.
오히려 체인지업은 좋은 먹잇감이 될 수가 있어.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뱃 컨트롤이 정말 좋습니다. 아, 대단해요, 이 선수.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싱커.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와주 좋아. 슬라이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 됩니다.
<clears throat> 좋아. 이거 많이 하면 돼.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 됩니다. 2루.
스트라이크.
아, 이거 칠걸.
절묘한 공입니다.
넘어갔을 텐데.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합니다.
한번 페이크 세 번?
스트라이크.
아, 왔는데.
스윙이 너무 자신있네요.
3, 세 번 왔는데.
삼진 아웃.
투수 공이 정말 좋네요. 이런 공은 알고도 못 쳐요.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스치지도 않네. <clears throat>
살짝 빠지는 공 잘 골라냅니다. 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 슈퍼캐치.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대단합니다, 이 선수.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파울.
아, 자짤 뻔. 근데 이건 더 자짤 것 같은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위치로 공이 날아갔습니다. 안타입니다.
투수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잘 던졌어요.
5회까지 던져줘야 돼.
투수 아깝습니다.
그래야지 뭐 불펜 싸움을 하던 말던 뭐 하지.
볼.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1점 차라면 따라갈 만하죠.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니, 이제 2점 차가 된 것 같은데.
안타. 외야 사이를 완전히 가릅니다. 안타.
어차피 타자 4명 중에 타자 1명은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씨부레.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좌타, 좌투, 좌투. 덕주, 덕주, 함덕주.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벌써부터 불펜 싸움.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투 스트라이크 원볼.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심판 정확하네요.
그렇지.
삼진 아웃.
저렇게 볼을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아주 역투, 호투가 아주 좋아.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사면투 생각 안 하겠지.
스윙이 너무 느리네요.
그렇지.
삼진아웃.
위기 순간에 항상 괴력투 보여주는 개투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이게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존나 까비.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3루 쪽 땅볼.
이거 세이브다.
쳤습니다. 투수, 투수 쪽.
그렇지. 왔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배트 잘 맞은 공 쭉 뻗어갑니다.
Yes!
넘어갈까요? 넘어갈까요? 넘어갔습니다. 홈런입니다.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아쉽네요.
아, 너무 잘 나가는데?
이렇게 승부하면 위험했거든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넘어갔어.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펜스를 쳤어.
안타. 3루 3루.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왔어, 왔어, 왔어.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지옥으로 갔어. 오케이, 역전! 좋아, 좋아. 우좌좌니까.
저볼로 스윙을 하는군요.
그렇지. 아주 좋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저 볼은 골라내야 돼요.
좋아.
오늘 타자 눈 컨디션이 정말 안 좋습니다.
아, 파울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아주 좋아. 매우 very good이야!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타자가. 오늘 2타수 2안타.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도 뭔가 할 것 같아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LG의 승리를 위해 빠바바빠
타구 공이 높게 뻗어갑니다. 생각보다 멀리 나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갔습니다.
문보경! 이것이 바로 문보경!
홈런.
결국 이 타자가 여기서 한 방 날립니다. 아, 잘 쳤어요.
김시진 선수가 나오는군요.
아, 비운의 2인자 김시진 선수, 이 선수도 현역 때는 거의 언터처블이었어요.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2루, 2루수. 2루수 1루 아웃입니다.
제기랄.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좋았어.
안타입니다.
오늘 배트에 잘 맞는 날인가 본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존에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아, 들어오네 이게.
아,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 최소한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감이 좋은데요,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이거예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저 선수의 저 투지, 다른 선수들도 배워야 돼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와, 빈집은 아니고요.
수비수 플라이볼을. 아, 김시진 선수군요.
바뀌나? 안 바뀌구나.
관중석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김시진 선수, 과거 삼성의 에이스로서 한 시대를 풍미했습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빠지는 공인데 스윙을 합니다.
그렇지!
이 투수 타자를 상대할 줄 아네요. 좋은 유인구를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그렇지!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지금은
위력투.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엄청난 괴력.
타격감 괜찮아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바깥쪽 낮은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질 않습니다.
예.
오늘 3타수 1안타.
KKK.
타격감 괜찮아요.
이거 뭐야? 한청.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바깥쪽 공 스윙입니다.
아, 좋은 타구 다 잡혀가지고.
쳤습니다. 3유간 3유간 쳤습니다.
왔다. 이거 세이브야.
3 1루 1루.
세이브야. 그렇지!
오늘 3타수 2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아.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타자 배트에 정확히 맞춥니다.
또 넘어갔어요!
멀리 가는 공 멀리 날아갑니다. 펜스를 훌쩍 넘겼습니다. 홈런, 홈런입니다.
이 선수 그래도 쳐야 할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 정말 귀중한 홈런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입니다, 이 선수.
쳤습니다. 3유간 3유간 3루에서 아웃, 아웃입니다.
아, 이거 뭐야. 뒤로 칠걸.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포기한 건가?
이 타자 이번 타석도 기대되는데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드디어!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간 유격수 잡았습니다.
드디어?
오늘 이 선수 몸이 가벼워요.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6-1루 아웃, 아웃, 아웃 됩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3루 쪽으로 흐릅니다. 쳤습니다. 투수 1루 1루 재빨리 홈으로.
까비. 큰일났다.
2사 주자는 1루 상황.
이거는 되게 안 좋은 징조야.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스트라이크요. 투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입니다.
그렇지!
타자
오늘 3타수 1안타.
와, 역풍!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쳤습니다.
아주 very good.
수비수가 공을 따라간 수비수 슈퍼캐치.
4번?
나이스 캐치네요. 와, 저 자세로 공을 잡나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가 3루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 파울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라이크 노볼.
아, 듀오요?
쳤습니다. 3루, 3루수 아웃입니다.
전 듀오 할 때 방송 꺼서 듀오 한 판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아웃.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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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유영찬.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아, <laughs> 그러면 아, 그래요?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아, 근데 제가 너무 못하는데. 그럼 준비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이거 하고 하죠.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그렇지. 그렇지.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좋아 좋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좌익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아, 역시 쉽지 않아.
안타입니다.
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
대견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높게 뜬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볼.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3년 만에!
경기 종료됩니다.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어요.
3년 만에 첫 승 메이저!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씨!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되다니!